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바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거래대금 상위 종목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거래소 코스피 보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삼성전자가 거래대금 일 등입니다. 사천사백칠십일억입니다. 요즘 계속 계속 거래대금 일, 이, 삼 등 안에 들어있는 마니커, 마니커 오늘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대장주였죠. 삼천사십사억입니다. 그 다음에 엘지화학, 엘지화학 오늘 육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엘지화학의 폭락 이유는 삼 분기 실적 부진 전망 때문에 폭락했습니다. 육 퍼센트나. 그리고 지수 영향도 받았겠죠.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왜 오늘 폭락했을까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육 퍼센트, 육 점 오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는 강원도 평창군 풍력발전소 이에스에스 발전실에서, 이에스에스 즉 에너지 저장장치 발전소에서 불이 났답니다. 불이 났는데, 불 나갖고 풍력발전 운영이 중지됐는데 그 해당 이엘에스 에너지 저장장치를 삼성 에스디아이가 만들었답니다. 그 영향으로 주가가 오늘 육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첼시스나 아프리카 돼지열병 사 퍼센트, 우성사료 마찬가지. 그 다음에 신성통상은 애국주, 애국테마주, 한국과 일본 무역전쟁 수혜주로 애국테마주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배광소재 이런 애들 다 똑같고요. 팜스코, 팜스코 마찬가지고, 아직도 여전히 아프리카 돼지열병 계속 주도주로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대형주들 엘지화학이나 음 아까 이 종목이죠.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애들 실적 부진 예상, 어, 화재 발생으로 그 영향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장치 화재 발생 영향으로 부분적인 악재. 그리고 오늘 전체적으로 지수 영향도 많이 받았고요. 지수 하락했죠. 그 다음에 코스닥, 코스닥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오리손 에프엔지 십일 퍼센트 폭등했고요. 헬릭스미스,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렸죠. 아, 그제죠, 그제. 구월 이십삼일 날 장중에 십칠만 이천 원 할 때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렸어요. 구월 이십삼일 날 오전 열한 시 사십일 분에 십칠만 이천 원 할 때 헬릭스미스 임상, 임상 삼 상 실패로 저는 베팅한다. 칠만 원이 깨진다고 했습니다. 정말 어제 점 하한가 십이만 원 찍고요. 오늘도 하한가 팔만 사천 원 찍어서 칠만 원 이상 가격 만 사천 원밖에 안 남았습니다. 내일 칠만 원 깨지겠죠? 이상대로.
헬릭스미스 기관 동향 한번 볼까요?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고요. 기관이 증권사가 단타하려고 칠만 구천이 들어왔어요. 아마 내일 정도면 하한가 붕괴 된 거 하한가에서 벗어날 겁니다. 내일 칠만 원 붕괴되면서 육만 뭐 육만 원, 칠만 원 붕괴된 가격에서 이제 칠만 원이면 이, 이 가격에 이 가격 전저점 지지대에 있으니까 이 가격에서 이제 하락을 멈추고 횡보를 한 이십 일 정도, 한 삼십 일 정도 하다가 이 칠만 원 가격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한 십만 원 근처까지 반등하다가 다시 또 밀리겠죠. 실질적으로 끝났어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제가 그래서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십칠만 이천 원 할 때 구월 이십삼일 날 장중에 매수 금지했습니다. 상투에 상투 들어가면 죽어요. 그 다음에 라닉스. 라닉스는 최근 상장된 종목이죠. 성장성 특례 상장 업체예요. 보신 대로 최근 상장됐어요. 라닉스는 공모가 육천 원, 공모가 육천 원짜리가 하이패스 비포마켓으로 국내, 국내 시장 점유율이 팔십오 퍼센트예요. 자동차와 통신 솔루션으로 자율주행차 관련 플랫폼이고요. 보안 인증 솔루션도 있습니다. 성장성 특례 상장 업체가 지금 이제 세 군데가 있어요. 올, 저기 라닉스도 포함되고요. 지금 저점을 높여가면서 완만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라닉스 기관동향 한번 볼까요? 성장성 특례 상장 종목은 증권사가 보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 관리 해줄 거예요. 첫날만 몽땅 팔고 기관이 오늘도 팔았죠. 기타 금융에서 라닉스는 공모가 육천 원 이어가시고, 한일사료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체리블루도 마찬가지, 팜스토리도 마찬가지, 마이크 에프엔지도 마찬가지, 오늘 상한가 종목이었죠. 이지바이오도 마찬가지. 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계속해서 코스닥에서 거래대금 상위 종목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단도 마찬가지. 아, 그리고 케이엠더블유 볼까요? 케이엠더블유. 케이엠더블유가 오지 관련주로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올해 육 개월 동안 유튜브에 제가 어제 올렸어요. 어, 어, 어제 어떤 내용 올렸냐? 팔만 백 원 찍었으니까 매수금지 했어요. 오늘 지수 영향으로 주가가 일 퍼센트밖에 안 빠졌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분기 당기순이익이 육백사십오억이에요. 높죠? 인정해요. 그래서 시총이 삼조가 넘은 거고. 그런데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만 천이백 원짜리가 육 개월 만에 팔만 원까지 오백칠십 퍼센트 폭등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상한 건 뭐냐? 과거의 루보 사건처럼 상한가를 한 번도 안 쳤어요. 이건 장중에 권리락, 이날은 권리락 됐고요. 상한가를 한 번도 안 치고 만 이천짜리를 팔만 원까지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특정 증권사 연구원의 선, 선행매매 미리 매수해놓고 리포트 발간하는 거, 그 매매로 조사도 들어간 종목이죠. 그 특정 증권사 뉴스 나오면 바로 나옵니다. 이 종목 상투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상투라고 하니까 오늘 제 유튜브 영상에다 댓글에 어떤 분들이 엄청나게 비난글을 올렸더라고요. 당기순이익이 얼마 나온다고 말하시더라고요. 그거 다 의미 없어요. 왜냐, 이미 끝났어요. 제가 보는 관점은. 이상한 게 뭐냐, 상한가를 한 방도 안 쳤다는 사실, 만원짜리를 팔만까지 끌었다는 사실, 그것이 루보와 완전히 판박이다 이 말이죠. 루보하고 판박이라고 하니까 루보 작전주하고 뭔 되냐고 하는데 주가 흐름이 그렇게 간다 이 말이에요. 제 말은. 그리고 조금 의문점을 남기는 증권사도 있고요. 선행매매 케이엠더블유 사면 죽습니다. 정다운도 아프리카 돼지열병이고요. 다 비슷비슷해요. 일부에도 마찬가지. 이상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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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나 안 봤네요. 코스닥 차트를 안 봤죠? 자, 코스닥 차트 보겠습니다.
울산은 에프엔지 얼마죠? 천칠백 원짜리가 삼천 원까지 한 팔십 퍼센트 갔어요. 그럼 헬릭스미스 점한가 두 방째고요. 아닉스 최근에 상장된 종목, 한일사료 아까 돼지열병 계속 가고 있죠. 천 원짜리 그러니까 삼천 원까지 갔어요. 백 퍼센트예요. 한양물산 가고 있고, 하림도 아까 돼지열병으로 가고 있고, 체리브로 마찬가지. 자연과 환경 낙폭했다가 오늘 음봉 나왔네요. 장중 엄청나게 생쇼하고 자연과 환경 아난티 있고요. 그 다음에 거래소 종목, 거래소 종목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예상대로 오만 원은 못 찍고 다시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오만 원, 오만 원이면은 액면 분할전 가격 근처 거의 다 다다를 건데 개미들 다시 또 고통 시작입니다. 왜냐? 코스피 지수가 계속 빠질 겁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하기 전에 저에게 문자 받으시는 구독자 사십사 분에게, 사십사 명에게 문자 드렸어요. 코스피가 오늘부터 폭락 시작할 것이라고, 조정이 아니라 폭락 계속 될 것이라고 하면서 이제 풋 시세가 된다고요. 풋옵션 시세가 대박 나는 시세가 된다고 했습니다. 주가는 계속 빠질 겁니다. 삼성전자 주가도 빠지겠죠. 당연히 지수 관련주이니까. 저는 오늘부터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계속 계속 빠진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합니다. 한번 제 판단이 맞나 보십시오. 아마 맞을 겁니다. 왜냐? 두 달 동안 너무 비정상적으로 폭등했어요. 코스피 지수가. 그러면 주가가 빠질 겁니다. 미국 영향으로 오늘 빠질 경향이 아주 강하지만 한국도 자체적으로 내부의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 계속 빠질 것입니다. 코스피 지수 빠진다 이 말이에요. 당연히 삼성전자, 삼성전자 당연히 빠지죠. 지금은 옵션으로 따지면 콜 옵션은 고통 시작이고 풋 옵션은 희망 시작이다. 희망 시작이에요. 풋 옵션 시세가 계속 나올 거예요. 풋 옵션 시세가 대박이 나올 겁니다. 왜냐면 지수가 계속 빠질 거니까. 마니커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 대장주였죠. 팔 원짜리가 천칠백 원까지 엄청나게 폭등이네요. 엘지화학은 오늘 악재에 있었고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악재에 있었고, 하이닉스 지수 관련주니까 삼성전자가 비싸게 약간 하락했고, 체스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까 돼지열병 천오백짜리가 오천오백 원까지 마니커 체스스가 뭐 일, 이 등 다투고 있죠. 아까 돼지열병 관련주로. 이상으로 거래대금 상위 종목 코스피 차트를 보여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